완전한 만족감을 주지 못할 일을 추구하고 있다고 느낀 적이 있으십니까? 도서관에서 열심히 공부하여도 올라가지 않은 성적, 일터에서 땀방울을 흘리며 아무리 수고하여도 알아주지 않은 직장 상사들, 아무리 새벽녘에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도 무언가 얻어지지 않은 그런 만족감, 그 느낌에 대해서 한번 주목해 보자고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알코올 중독이나 다른 중독들이 헛된 것을 추구하는 것이긴 하지만 그런 것들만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매주 예배에 참석하는 좋은 성도님들 혹은 그 성도님들에게 설교하는 목회자들조차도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있다는 느낌을 갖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외면적으로는 성공하고 온전하며 의롭게 보이는 사람들이지만 내면에서는 하나님을 잃어버린 사람들입니다. 종교적인 활동, 일, 학교 혹은 가족사 등으로 바쁘게 보내지만 그것으로는 충분하지 않아요. 진정한 자신을 찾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갈망해야 합니다. 그런 갈망은 하나님께 돌아가는 길을 찾는 첫 번째 영적인 각성입니다. 뭔가 더 있을거야. 그렇습니다. 깊이가 있고 만족감을 주는 사랑을 갈망할 때, 진정한 변화를 불러올 일에 헌신하고 싶을 때, 혹은 정말 어려운 인생의 질문의 답을 갈망할 때 여러분은 하나님을 찾고 계신 겁니다. 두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이런 갈망들을 채우기 위해 여러분 스스로 계속 노력하거나 그런 갈망을 여러분께 주신 분을 찾는 것, 이 두 가지 선택지입니다. 진정한 사랑을 위한 갈망은 인류가 어떻게 처음 만들어졌는지를 생각하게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분의 사랑을 그분과의 직접적 관계를 통해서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의 건전한 관계를 통해서 경험하기를 원하셨어요. 우리가 갈망하는 것을 갖고 계신 분이시고 우리가 갈망하는 것 자체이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사랑이시고 우리와 사랑을 나누시길 원하셔요. 여러분이 지금 자기 파괴적인 행동이나 관계를 갖고 계신다면 여러분은 하나님으로 돌아가는 여정의 중요한 지점에 계신 것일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그런 값싼 대안들을 통해 여러분이 결국 얻게 될 실망은 진정한 사랑을 어디에 있는지 궁금하게 만들게 될 것이기 때문이죠. 여러분, 스스로를 열고 하나님께 사랑하고 사랑받고자 하는 여러분의 갈망을 채우시도록 하시겠습니까?
이번 주 여러분이 어떤 것에 만족을 했는지, 여러분의 행동들이 어떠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 요한 일서 사 장 십구 절 말씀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